본문을 보면 욥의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욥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말합니다. 욥은 악창으로 아파서 울었고 자녀들을 다 잃었기에 슬퍼서 울었으며 아내와 친구들에게 외면당하고 버림받아 울었습니다. 게다가 자존심까지 뭉개지니 심히도 고통받으며 울고 또 울었습니다. 많이 울다 보니 얼굴이 붉어지고 눈까지 충혈되었지요. 너무나 큰 허탈감에 빠지니 눈동자에는 아무런 힘이 없어서 마치 죽음의 그늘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럴 때 눈물로 탄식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해결자가 되어주실 텐데 욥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포자기 상태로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없고 그저 지식적인 믿음에 불과했으며 소망이 없는 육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흘려야 하는 눈물은 어떤 눈물일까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한 애통의 눈물, 죄를 지었을 때 돌이키는 회개의 눈물, 새롭게 변화되기 위한 결단의 눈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흘리는 감사의 눈물과 기쁨의 눈물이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욥의 고백을 보면 욥은 여전히 자신의 의로움과 타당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욥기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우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으로 쉴 곳이 없게 되기를 원하노라 말합니다. 욥은 자신의 손에 포악이 없다 말하는데 포악이란 몹시 잔인하고 난폭함을 뜻합니다. 욥의 말처럼 욥의 손에 포악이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행함으로 나오는 것인데 욥은 행함으로 나올 만큼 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입으로는 많은 악을 쏟아내었지요. 그만큼 마음이 진리로 변화되어 있지 않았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또 욥이 나의 기도는 정결하다고 말하는데 이는 지금까지 자신이 쏟아낸 말들이 얼마나 합당하지 않은지를 여전히 깨우치지 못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어서 욥은 땅아, 내 피를 가리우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는 자신은 의롭고 정결하기 때문에 땅에게 자기의 옳고 타당함을 덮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부르짖음으로 쉴 곳이 없게 되기를 원하노라고 한 것은 욥 자신이 계속 부르짖어 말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지요. 세상에서는 흔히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다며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는 것처럼 욥도 지금 비유를 들어 자신의 처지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굳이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는 표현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말씀한 대로 하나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하느냐입니다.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하게 당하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어서 욥기 십육 장 십구 절에 욥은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보인이 높은 데 계시니라 말합니다. 증인이란 증거로 서는 사람이며 보인이란 보증으로 서는 사람을 말합니다. 욥의 모든 결백을 증거할 분과 보증될 분이 하늘 높은 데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자기를 구해줄 사람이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없고 오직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욥기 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말하지요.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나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변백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말합니다. 욥의 친구들과 아내, 일가 친척, 종들까지 욥을 조롱하는 상황이므로 욥은 지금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자기를 조롱한다고 생각하지만 친구들이 보기에는 욥이 너무나 옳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욥과 친구들은 서로 자기 자신은 옳고 상대는 틀렸다 말하며 상대가 나를 무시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서로 자기가 옳다 주장할 것이 아니라 진리 말씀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로 애원하고 있는데 이 방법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욥은 반대로 원망과 탄식, 정죄와 판단 속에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있으니 사단이 역사하여 더욱 질병이 심해지고 고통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항상 옳다고 주장해 왔기에 모든 문제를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변백하기를, 즉 변명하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욥이, 사람들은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받은 죄인이라고 생각할 것이니 이에 관해 해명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 이어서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너무나 큰 고통과 절망 속에 헤매다 보니 자신의 생명이 잠시 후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수년 후에 끝날 것 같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고통이 언제 끝날지 측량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욥기 십칠 장 일 절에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예비되었구나 말하지요. 욥은 좌절과 고통과 싸우면서 점점 지쳐가니 결국 자포자기 속에 기운이 쇠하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죄를 버리고 성결되는 것은 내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노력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성령의 도우심이 있을 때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는 수십 년 동안 술과 담배를 즐기던 사람이 이제 건강을 위해 끊어야겠다 결단하고 노력해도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도 전도를 받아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그 즉시 술, 담배를 끊게 되었다는 간증들이 많지요. 이처럼 경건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깨달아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욥은 욥기 십칠 장 이 절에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오히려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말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자신을 위로해 주기는커녕 도리어 조롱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동안 자신이 쏟아냈던 말들로 인해 친구들이 격동한다는 사실을 여전히 알지 못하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욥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으므로 친구들이 격동하는 모습을 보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이지요.
이처럼 사람들은 본인의 실수나 잘못으로 상대에게 근심을 끼쳐놓고도 도리어 큰 소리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으로 기분이 나쁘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생각하기보다 상대가 왜 이렇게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났을까? 상대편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할 때 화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욥기 십칠 장 삼 절에 청컨대 보증물을 주시고 친히 나의 보주가 되옵소서. 주 외에 나로 더불어 손을 칠 자가 누구리이까 말합니다. 보증물이란 어떤 사물에 대해 틀림없음을 책임지는 증표이며 보주란 보증인을 말합니다. 욥이 하나님께 보증물을 주시고 보주가 되어 달라고 호소하는 것은 욥 자신이 죄가 없음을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심으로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현재 위험에 처한 욥을 하나님이 구해 주심으로써 자기의 주인이 되어 달라는 말입니다. 마치 빚에 쪼들리는 사람이 보증을 세워 문제를 해결하고자 보주, 보증인을 절박하게 찾는 것처럼 욥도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향해 절규하고 있습니다. 욥의 처절한 고통이 담긴 하소연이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문제가 있을 때 인간적인 방법, 즉 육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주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물질이 있는 보주를 구하게 되어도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다시 그 사람에게 내가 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문제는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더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보주로 세워서 그에게 잡힌 바 되어서는 안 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당연히 우리의 보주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욥은 여전히 자기가 옳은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잘못을 돌이킬 생각은 하지 않고 뜬구름을 잡듯이 보주를 구하며 힘껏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욥기 십칠 장 사 절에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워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아니하시리이다 말합니다. 욥이 친구들에게 지혜로운 말로 가르쳐 주었지만 그들이 깨우치지 못하고 오히려 악을 바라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하나님께서도 친구들을 인정하지 않으실 것이며 욥 역시 그들이 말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욥의 이 말은 틀렸지요. 만일 욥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받아 선으로 친구들과 대화했다면 친구들은 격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악한 감정과 자기 지혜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의 역사를 받고 친구들도 감정적으로 대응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욥은 지금 자기의 잘못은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께 엉뚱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구박하고 나무랬던 친구들을 높이지 마시고 그들의 말이 옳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억지스러운 요구이죠. 욥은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깨닫지 못하게 만드셨다 했으니 이는 하나님을 나쁜 하나님으로 판단하는 말이며 또한 친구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이 친구들을 향해 혹독히 저주하는 말이 나옵니다. 욥기 십칠 장 오 절에 친구를 지적하여 해를 받게 한 자의 자식들은 눈이 멀지니라. 욥은 친구들에게 심한 모욕과 고통을 받았기에 그 대가로 친구들의 자녀들의 눈이 멀어버리라고 저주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친구들로부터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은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를 나무라면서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는 욥이 믿음이 없고 참된 사랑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이러한 욥의 모습을 볼 때 욥이 왜 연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원수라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원수도 아닌 친구를, 더구나 믿음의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되지요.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영적인 사랑이 임하면 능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욥은 순전하고 정직한 자로 하나님께 칭찬받았지만 남이 나를 찌르면 나도 같이 찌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욥이 악을 발견하고 온전히 버릴 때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과 축복을 받는 참된 아들이 될 수 있기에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 연단하시는 경우라 해도 결국은 자기 안에 감춰졌던 악이 드러난 것을, 드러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에게 악이 있기 때문에 연단을 통해 드러난 것이지 원래는 없었던 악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아니지요. 그러면 욥이 친구들의 자녀들에게 눈이 멀라고 저주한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눈은 영적으로는 미래를 뜻합니다. 사람이 보지 못하면 앞길이 막히며 갇힌 것과 다름없으므로 눈이 멀라고 한 것은 저주 중에서도 큰 저주입니다. 더구나 자녀는 집안의 대를 이어나가는 줄기와 같은 존재인데 눈이 멀라고 했으니 엄청난 저주이지요. 나란히 놓인 평행선은 아무리 오랜 시간이 흘러도 서로 만나는 일이 없습니다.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고 옳다 고집하는 사람들도 이와 같습니다. 만일 욥이 친구들의 권면을 받아들였다면 문제가 벌써 해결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욥의 자존심과 고집으로 자기 입장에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있으니 연단이 계속되고 있지요. 그러나 비진리가 아니라면 상대에게 맞춰줄 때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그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므로 결국 응답과 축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므로 마치 소금이 맛을 내기 위해 형체도 없이 녹아지는 것처럼 나, 내 감정, 내 유익, 자존심, 나 보기에 의로움을 벗어버리고 희생하고 양보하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 앞에 당당히 서며 내 사랑하는 신부라 칭찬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